이곳은 전등사 무설전 입구입니다. 마치 아름다운 정원에 와 있는 것 같죠? 무설전 앞으로 보면은 아름다운 야생꽃들이 너무 많이 피어 있어요. 자, 한번 가볼게요. 지금은 전등사 무설전 앞에서 앞마당 쪽으로 나온 거예요. 보면 여러가지 야생꽃이 참 많이 있네요. 와, 다양한 꽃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한번 천천히 둘러보도록 할게요. 마치 수목원에 와 있는 기분이 드는데요. 자, 입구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입구에 있는 야생꽃들이 마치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는 것만 같습니다. 이제 무설전을 지나서 이제 종무소 쪽 올라가는 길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굉장히 아름다운 야생꽃들이 다양하게 피어 있어요. 와, 멋있네요. 보기만 해도 저절로 힐링되는 기분입니다. 이제 대웅전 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는 곳은 지금 전등사 대조루입니다. 대조루란 무슨 뜻이냐면은 누각이란 2층 건물을 누각이라고 부르는데, 이 누각에서 저기 멀리 염화강의 조수가 보인다. 그래서 대조루라고 불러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건물이 2층으로 되어 있죠? 네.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조루 밑으로 멀리 부처님이 보입니다. 이곳을 지나가다 보면은 천정이 낮아서 마치 머리가 닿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부처님 불국토로 가기 전에 고개를 숙여서 부처님께 공경의 의미를 표현하도록 약간 일부러 천정을 낮게 한 겁니다. 천정이 낮다 보니 저절로 고개가 숙여질 수밖에 없겠죠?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도 많은 야생꽃이 피어 있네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웅전 옆에도 정말 많은 꽃이 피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당 한가운데로 400년이 된 느티나무가 보이는군요. 보기만 해도 너무 시원합니다. 이곳은 전등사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포토존입니다. 저 멀리 염화강이 보이시나요? 아, 보기만 해도 너무 멋지네요. 좌측으로 아름다운 야생꽃과 우측으로 탁 트인 경관이 환상적입니다. 오, 사진을 찍을 수 있게 빨간 의자도 있네요. 와, 우측 밑으로 장독대가 들꽃과 함께 너무 예쁘게 잘 어우러져 보입니다. 우측을 한번 볼까요? 아, 앉아서 쉴 수 있도록 벤치가 여러 개 연결되어서 잘 배치되어 있네요. 와, 빨간 의자가 너무 이쁩니다. 좌측으로 야생꽃들도 너무 오밀조밀 예쁘게 피어있네요. 어때요?
전등사에 야생꽃이 참 많이 있네요. 이곳 말고도 곳곳에 아름다운 꽃들이 지금 너무 이쁘게 피어 있어요. 여러분들도 이곳에 오셔서 몸과 마음을 힐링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